10억 원 아파트 이전 방법 세금 비교. 시가 10억 원인 그리고 공시가격은 5억 원인 아버지 아파트를 자녀가 어떤 방법으로 이전받는지 그에 따른 세금을 확인해 봤어요. 여기에서는 간단하게 비교해 볼게요. 상속과 증여일 때 세금 차이가 얼마일까? 증여일 때가 훨씬 커 보여요. 왜냐면은 아파트를 상속받으면은 상속세는 없었어요. 그런데 증여받으면 증여세가 2억이 넘었어요. 왜? 공제금액의 차이가 크죠? 이 상황에서는 상속 공제금액이 10억이었고 증여 공제금액은 훨씬 작은 5천만 원이었어요. 취득세도 상속일 때가 유리했어요. 왜? 상속 취득세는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계산하고 증여 취득세는 시가 인정액을 가지고 계산해요. 또 일반적인 상속 취득세율은 2.8, 증여일 때는 3.5% 차이가 있죠? 자, 다음으로 아파트를 아버지에게 증여받을 때와 아버지 아파트를 내가 사올 때 증여와 매매 비교해 볼게요. 아파트를 증여받으면 증여세가 아까 2억이 넘었죠? 매매일 때는 증여세가 없어요. 증여는 무상으로 이전받는 거기 때문에 증여세가 나오고 매매는 유상으로 내 돈으로 사오는 거기 때문에 증여세가 없어요. 단, 내 돈으로 사온다, 즉 매매 대금을 이체해야 돼요. 증여취득세와 매매취득세도 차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매매일 때와 저가 매매. 세금 차이는 비슷해 보여요. 하지만 큰 차이가 있죠? 아파트 매매, 아파트 저가 양도 모두 유상으로 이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여세는 없어요. 물론 저가 양도일 때는 일정 범위 안에 양도 금액을 설정해야 증여세가 없어요. 자, 둘 다 유상 이전이기 때문에 증여세는 없다. 하지만 큰 차이가 뭐죠? 바로 얼마를 내가 이체해야 되냐. 일반적인 매매는 시가, 여기에서는 10억 원을 이체해요. 저가 양도일 때는 시가보다 저가로 싸게, 여기에서는 7억 원을 이체했어요. 자녀의 자금 부담에서 차이가 컸죠? 자, 그리고 저가 양도일 때는 그 취득세에 대해서 부당행위 계산 규정, 이걸 한번 체크해야 돼요. 자, 지금 아버지 아파트를 자녀가 어떻게 받는지에 따른 상황에 따라서 약간 비교를 해봤어요. 자세한 내용은 해당되는 영상들에서 확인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